한국 사회의 이제 경제 구조에 있어서 사실 대기업들, 뭐 재벌로 대표되는 대기업들이 뭐 철강부터 시작해서 그 자동차, 전자, 통신 이런 것들을 거의 다 장악하고 있고 원하청 구조를 통해 가지고 그 위험 부담은 밑으로 다 전가시키는 상황인데 그 중견 기업이나 이제 뭐 아니면 이제 중소기업으로 이제 얘기되는 쪽에서 과연 단사 차원에서 이 협약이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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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죠. 원하청 구조, 예, 예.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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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단사 차원은 쉽지 않겠지만 그래서 저는 지역 차원이 좀 중요하다고 보는데요.
지역 차원에서 예,
예. 대구 지역은 중소기업의 그런 아까 말씀하신 아주 종속적이고 대기업이 이제 수직적, 위계적 그 원하청 구조는 대구시의 자본가나 노동자나 다 이해관계에 걸려 있는 문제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 부분은 오히려 저는 그 일정한 수준에서의 그 합의가 가능하다고 보고요. 이 여기가 있으면 일정한 합의가 이루어지면 원청하고 이제 협상이 가능한 거죠.
예,
그런데 이제 원청은 여기서 그게 안 되니까 서로 이제 갈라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예, 네,
단가 경쟁 후려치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그런 부분에서 산업적 이해관계가 특수하게 작용하는 부분들은 일정한 시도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예,
특히 자동차 부품 산업은 대구 지역의 이제 아주 대표적인 산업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어떤 시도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도 이제 금속 노조라든지 이런 데 차원에서 이제 노정 교섭이라든지 뭐 아니면 이제 그 노사 이제 그 이제 전국 차원에서의 노사 관계되는 노력은 여전히 이제 필요하진 않을까요?
예. 예, 예. 네. 네. 아, 그럼요.
예,
그러니까 독일도 항상 그 중앙에서 산별 협약을 맺어도 지역별로 일정하게는 그 자율성들을 좀 열어놓고 있거든요.
예, 네,
왜냐하면 이제 자동차 산업이 잘 나가는 뭐 수도가 지역이나 아니면 구동독 지역은 똑같은 조건이 있을 수가 없으니까 그런 부분을 획일적으로 가면 둘 다 이제 불만스럽겠죠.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유연성은 조금 필요하다고 보고요.
네,
원칙을 다 흐트려 놓자는 건 아니지만 특히나 오늘날 그 디지털화되면서 또 하나 변화는 과거에 별로 그 중요하게 생각 안 했던 지역의 그 역할들이 굉장히 중요해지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지금은 디지털화 되기 때문에 제주도 물건이 서울 오고 서울에서 뭐 대구 가고 하는 것들이 옛날보다 훨씬 더 생산과 조립과 결합들이 쉬워졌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역에서의 어떤 그런 거점 운동들을 하는 것들은 저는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일 이제 협약을 맺든지 아니면 산업 정책에 이제 노조가 개입해 들어간다 치더라도 이제 혹시나 잘 돼가지고 좀 개입했다 치더라도 궁극적으로 보면 자본주의에서 이제 자본은 어떻게든 이제 노동을 통해 가지고 이제 이윤을 이제 추구하는 것이 목표인 기업들 중심의 세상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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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노동자들이 저항력을 갖추는 것도 굉장히 필요할 것 같은데 그 핵심이 이제 숙련이라든지 뭐 조직 이런 문제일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아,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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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계속 제가 이제 강조하는 게 숙련 문제죠.
네.
그 이제 독일의 노동 4.0 전략은 사실은 그겁니다. 우리 한국의 폭스바겐 모델도 잘못 소개돼서 마치 뭐 노사가 타협해가지고 일자리 5,000개 이렇게 주변적으로 만드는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그게 핵심은 아니고요.
네. 음. 네.
원래 폭스바겐 모델의 핵심은 생산 현장의 숙련도를 통해서 노동자가 어떻게 생산 현장의 통제력을 장악하느냐가 핵심이었고요.
네. 예.
거기서 이제 자본가들한테 엄청나게 많은 이제 훈련 제공비 그 기회들을 끄집어냈고, 나머지 이제 5천 전략은 거기서 벗어나는 그 안에 적응하지 못하는 사람들, 또 때때로는 경기 변동 때문에 나가는 사람들을 보호하게 만든 사실은 하위 단위 전략이었습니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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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이제 한국의 뭐 귤이 회수를 건너면 탱자된다고 넘어오면서는 본질은 다 사라지고 나머지 얘기만 남았는데 사실은 그런 전략이었죠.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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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도 노동 4.0 그런 전략이고요.
음. 음.
그래서 생산 현장을 숙련도가 높아서 포기하고 그냥 공정과정, 내가 아닌 공정과정은 다 자동화도 돼도 상관없다 이랬다가는 이제 앞으로 내 밑에 세대들은 일자리가 없어지는 거죠.
음. 음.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거는 오늘날 자본들이 옛날 노동자들처럼 현장에서 싸우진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실제로 이제 신자유주의하의 금융자본주의 때부터 발생한 문제인데, 과거에 이제 우리가 우리 임 선생님도 잘 아시지만 노동 문제는 생산 그 일자리에서 노동 통제를 가지고 이제 노자가 싸우면서 이게 이제 전형적인 노동 갈등의 이제 출발점이 됐기 때문에 우리 그람시 같은 사람은 헤게모니는 공장에 출발한다.
예. 예.
그래서 노동자가 공장 권력을 장악함으로써 사회 권력을 이제 나가는 이게 이제 전형적인 노동의 관점이었는데요.
예. 그렇죠.
그런데 이제 주식시장이 활성화되면서 이 모델들이 이제 깨져나가기 시작해요.
음.
왜냐하면 주주들이 A라는 기업이 수익을 못 내면 공장 폐쇄시켜라.
예.
그러면 경영자들의 의사 무관하게 저 위에서 다국적 기업 같은 경우 공장 폐쇄시켜 버리거든요.
예.
공장 없어지면 노동투쟁 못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근데 재밌는 거는 그 주주 중에는 노동자들도 있다는 겁니다.
예.
연기금 형태로 투자한 노동자도 있고 개별 투자한 노동자도 있고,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90년대 이후 신자유주의 비극은 노동자가 생산 현장에 있는 노동자인 동시에 shareholder, 주주로서 내가 다른 노동자의 밥그릇을 뺏어가는, 나는 의식하지는 않지만 그런 역설적인 일들이 생겨나는 거죠.
음. 음. 예. 음. 예. 음. 음.
그래서 실질적으로 시장에서 그 공장 폐쇄를 결정하는 건 이제 주주가 되는 거죠.
음.
그런데 이제 오늘날 디지털 자본주의 또 하나의 흐름은 소비자가 그 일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 배민 쿠팡에 발생하는 민원들의 대부분 누가 합니까?
음, 음. 소비자가 예.
사장님이 하는 게 아니라 소비자가 왜 늦게 왔냐, 왜 벨 누르지 않고 왔냐 해가지고 노동자들 갑질하죠.
음. 음.
근데 사실 그 갑질하는 사람들 대부분 다 노동자거든요.
예.
내가 그 일을 안 할 뿐이죠.
예. 예.
또 하나는 옛날에는 골목만 틀면 금융은행 지점들이 있었는데 요즘 은행 가려면은 샅샅이 뒤져야 될 만큼 없어지잖아요.
예. <laughs> 예.
가장 큰 이유는 대한민국의 대부분 사람들이 온라인 뱅킹을 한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전 세계에서 한국 사람만큼 온라인 뱅킹을 많이 하는 데가 없거든요.
예. 네.
미국 가도 유럽 가도 다 은행 가가지고 하는, 그 캐셔가 필요 없으니까 우리는 이제 은행 지점들은 자본가들이 구조조정을 하는 게 아니라 소비자가 구조조정을 하는 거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음, 음.
이게 이제 굉장히 위험스러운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언택트 산업이니 뭐 코로나 비디 이후에 이런 것들을 굉장히 활성화된 어떤 사업 영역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우리 이웃의 일자리를 우리가 이제 갉아먹는 그런 부분도 있다.
음, 음, 음.
다는 아니지만요.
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런 소비자들한테 노동의 중요성, 그리고 노동이 앞으로 우리 삶의 가치에서 여전히 중요하고 우리 생존을 위해서도 중요하고 또 심지어는 기후변화에 있어서 노동이 기후변화에 적극적인 앞장을 서는 일들도 필요하고 이런 노동정책적 개입이 그래서 중요하다고 합니다.
예. 네.
그래서 노동에 대한 관심이 과거에 물론 노동이 소중하다라고 하는 아주 근원적인 그런 교육도 중요하지만 노동이 우리 사회 미래를 위해서도 적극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노동정책적으로 개입을 통해서 우리가 보여주지 않는다면 이 소비자들의 행태를 바꾸기가 이제 점점 더 어려워질 거라는 거죠.
네. 음, 음. 음. 예.
예.
예, 단순히 뭐 캠페인만으로는 안 될 것 같고, 예, 구조적인 틀을 만들어야 될 것 같네요.
안 되죠. 예, 예, 그렇죠. 그래서 노조가 제가 그래서 산업정책적 개입이 필요하다는 게 기후변화를 관해서도 우리가 원자력 문제하면은 한수원 노동자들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전반적으로 제조업의 어떤 친환경적인 어떤 그 뭐랄까요, 그 전환 과정들이 필요하잖아요.
음. 네. 네.
이런 것들을 다 같이 고민을 하면서 우리가 사회적 전략을 내놓으면 시민들이 이제 거기에 동의를 하게끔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자꾸 이제 특정 집단의 무슨 이기주의처럼 비춰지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너무나 많은 구조조정의 어떤 대가를 치러야 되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노조가 정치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정책적 개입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네. 이 끝으로 예, 오늘 이 자리가 그 민주노총 경북지역본부에서 만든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경북의 노동자들은 이제 이 디지털화에 대한 대응으로 뭐 어떠한 전략, 뭐 어떠한 요구를 걸고 이제 나서야 할지, 또 이제 지방 정부의 역할도 있다고 봤을 때 지방 정부하고는 또 어떤 관계 아니면 지방 정부가 이제 어떤 역할을 해야 될 역할을 하도록 주문해야 할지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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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예. 예. 대구 경북 지역은 중소기업이 많기 때문에 사실은 그 기업이 아까 스마트 공장 비율이 높다고 하지만 자동화 비율이 아직은 그 기술 수준에 보면은 그렇게 첨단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예. 네.
그러다 이제 장기적으로 가면 앞으로 만들어진 일자리는 분명히 사라지겠죠.
예.
근데 중견기업도 사실은 뭔가를 해보려고 해도 자본도 없고 이렇기 때문에 정부 지원금 받아가지고 이제 하는 거거든요. 아까 그 뉴딜 사업을 노조가 개입 안 하면 정부 돈 받아가지고 이제 그 짓을 할 거라는 거죠.
예. 음. 음.
그래서 기업도 설득을 하고 해서 기술과 노동이 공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모델들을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시를 압박해서 어쨌든 기재부가 만든 그 165조는 5년 내에 이제 어쨌든 전국에 뿌려지게 될 거거든요.
예.
그것도 못 찾아오면 다른 시도는 어떤 그 돈을 가지고 무슨 사업을 할 거 아니에요.
음. 네네.
뭐 제가 특정 사업을 얘기할 수는 없지만 지난 몇 년 동안 대구시가 이런 그 정부 사업에서 굉장히 그 실적이 굉장히 저조했거든요.
예, 유능하지 못했는 모양이죠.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특히 이제 노동 쪽은 더 심각했고요. 근데 저는 그게 단순한 정부 돈이 아니라 그게 다 국민 세금이고 다 노동자들이 주머니에 나간 돈이기 때문에 가져와야 된다고 보고요.
예. 예. 음.
그 돈을 가지고 미래의 일자리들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고민들을 지금부터 하면 우리의 자식들이 갈 곳이 없다.
음. 음. 예.
그건 굉장히 좀 진지한 고민들을 해봐야 되고.
새로운 일자리도 만들어내고 기존에 이제 일하고 있는 분들에 대한 뭐 고용 유지도 하고 훈련 기회도 많이 보장을 하고, 예.
그렇죠. 예. 고용 유지도 필요하고요. 예. 그렇죠. 예. 그런 것들이 지금 이제 절실하다고 생각이
예. 적어도 노정 교섭이라도 제대로 돼야겠네요.
듭니다.
그러면.
그럼요. 지역 차원에서.
예. 예.
예, 예.
대구하고 경북은 특히 교섭조차 안 되고 협의도 거의 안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예, 좀 대등한 주체로 인정을 하고 함께 살기 위한 이 공존의 방법들을 모색하기 위한 그런 인식의 전환이 필요한 때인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지금까지 계명대학교 임운택 교수님을 모시고 디지털화에 따른 노동의 대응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